안녕하세요. 리아해외선물의 리아입니다. 어, 리아해외선물 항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시청하시는 모든 파생인분들의 성투를 기원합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그 차트 설명을 좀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고요. 제가 요즘에 어, 이 마디 차트를 이용해서 수익이 좀 많이 나고 있죠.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께서 차트 보는 법을 좀 궁금해하셔서 어, 간단하게 제가 차트 보는 방법을 어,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. 어, 일단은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신 차트는 전반적인 당일의 추세, 그리고 진입, 청산을 알려주는 마디매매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차트입니다. 첫 번째는 배경색이고요. 배경색은 추세를 나타냅니다. 어, 분홍색은 상방을, 그리고 하늘색은 하방을 나타내고요. 캔들 차트와 수급 차트 모든 컬러가 일치하고, 그리고 틱 차트, 분 차트 이 모든 컬러가 일치했을 때는 강한 추세다라고 생각하시고 컬러가 나타내는 추세대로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. 차트가 상방일 때 핑크색 되고요. 차트가 하방일 때 배경색이 이렇게 하늘색으로 바뀌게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빨간색, 파란색 세모선은 강한 지지와 저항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차트에 보이시는 대부분의 선들은 지지 저항 역할을 하고 있어요. 차트를 보시면은 어, 여기 이제 그 세력선에서 지지와 어, 저항을 맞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이 부분은 무조건 지지와 저항을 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진입, 진입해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. 그리고 일단은 이 부분처럼 지지나 저항을 맞고도 어 이제 어 위로 올라가 준다면은 좀 더 그 추세가 강하게 갈 수 있다고 보셔도 됩니다. 이 부분 보시면 한 사백 팁 정도, 사오백 팁 정도 올라와 줬죠. 어, 그리고 세 번째, 어, 나머지 선들, 뭐 이제 노란색, 초록색, 어, 요런 선들은 어, 전부 다 이제 지지나 저항 그리고 반등 구간으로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 형광 보라색, 요거는 당일 중심선, 요거는 전일 중심, 그리고 검은색은 당일 시가선으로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뭐 노란선, 이 초록선, 어, 요 부분들에서 지지나 저항을 받는 모습을 좀 보실 수 있어요. 여기서도 저항이 됐고, 지속적으로 저항이나 지지 부분이 나오고 있죠. 지지 부분, 저항 부분 여기서도 지지받고 여기서도 지지를 받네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, 이 차트의 하이라이트죠. 어, 마디값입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당일 추세를 보고 스캘핑, 좀 단타 매매를 하는 편인데, 어, 보이시는 흰색 점선, 어, 이 부분이 마디를 나타내게 되고요. 이 부분은 굳이 설명드리지 않아도, 어, 그냥 차트만 보셔도 확인이 되실 거예요. 어, 차트 보시면은 이렇게 마디값이 실시간으로, 어, 차트에 생성이 되는데, 보시면은 전반적인 하방, 이건 틱 차트예요. 전반적인 하방일 때 이렇게 마디, 요 마디에서 한번 이제 반등 줬을 때 진입, 요 부분 같은 경우에서도 어, 저항 받았죠? 진입, 마디값 생겼죠? 이 부분에서 진입, 다음 마디 오십 틱 수익, 여기서 진입을 하셨어도 다음 마디 몇 틱이죠? 어, 삼십 틱 정도 수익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삼 분봉, 삼 분봉에서도 마디값이 나오는데, 이런 거 보면은 뭐 요러한 이제 마디값이 생성된 부분에서 진입 하시면은 백 틱 익절이죠. 어, 이렇게 짧은 시간 내에 그 마디값이 실시간으로 생성이 되기 때문에 그냥 뭐 생성될 때마다 진입을 하고 청산만 해도, 어, 익절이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뭐 초보자분들, 뭐 단타매매, 저처럼 단타매매 하시는 분들, 뭐 장타매매 하시는 분들 정말 너나 할 거 없이 정말 수익 내시는데 크게 도움이 되는 차트고요. 어, 진짜 뭐 머리 아프게 뭐 차트 계산하고 체크하고 뭐 고민하지 않으셔도 그냥 뭐 차트가 알려주는 대로만 그 방향이 일치했을 때 뭐 한두 계약 정도로만 매매를 하셔도, 어, 충분히 하루에, 어, 백에서 백오십만 원 이상 수익이 가능하고, 어, 저 역시도 현재 그렇게 매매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디 가셔도 구할 수 없고, 어, 정말 수익 내시는데 매매하시는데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, 어, 그런 차트예요. 어, 현재 증권 전문방송 아프리카 프리캡에 delay 없이 실시간으로 차트 시청하실 수 있게 방송을 열어놨고요. 어, 무료로 시청을 하실 수 있으니까, 어, 프리캡에 리아 해외선물 검색하셔서, 아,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오늘도 성투하시길 바라면서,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